발빠르게 IT 소식을 전하는 퀘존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. 반박시 제 말이 맞습니다. 네, 오늘의 헤드라인 7600X3D 벤치마크 공개. AMD가 조용히 출시한 라이젠 7600X3D를 저희 퀘이사존이 직접 공수해서 벤치마크를 진행했습니다. 원래 가격은 이거 299달러가 맞는데 뭐 아시겠지만 지금 이 제품 우리나라에선 판매가 안 되고 있고요. 이 상품성이 워낙에 뛰어나다 보니까 저희도 이베이 되팔이한테 이 웃돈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지금 영수증인데요. 정확하게는 배송비 40달러 포함해서 총 390달러가 들었고요. 관부가세 52,000원까지 납부를 해서 총 금액이 58만 4천원 정도가 들었어요. 솔직히 MSRP 299달러가 거진 뭐 60만원 가까이 되는 셈이고, 그 돈이면 뭐 더 보태서 그냥 78X3D를 사고 말지 뭐가 승리자니 어쩌니 하니 하실 텐데, 네, 이게 만약에 299달러에 정상적으로 국내에 유통이 됐죠? 그럼 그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. 그랬다면 거의 시장을 다 박살냈을 거예요. 그리고 저희 구매 금액은 어쨌거나 resell가나 다름없었으니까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뉴스 끝까지 보시면 왜 7600X3D가 최종 승리자인지 납득이 되실 겁니다. 자, 일단 스펙입니다. 정확하게 출시는 올해 8월 30일인데 저희가 실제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었던 건 9월 중순이었습니다. 제조 공정은 기존 7800X3D와 동일한 이 TSMC의 5나노가 쓰였고요. 6코어 12thread 구조의 boost clock은 앞서 나온 9600X보다 이 한참이나 낮고 7800X3D랑 비교해도 다소 낮게 세팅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어쨌거나 이 제일 중요한 3D V 캐시의 용량은 차등 없이 64MB가 그대로 더해져서 L3 캐시 용량 96MB고요. 66W TDP에 88W PPT 수준으로 게임용 CPU로는 전성비가 거의 뭐 미쳐 돌아가는 그런 제품입니다. 더군다나 가격이 299달러. 뭐 물론 시장 초기에는 이거 프리미엄이 붙는 바람에 이 MSRP를 있는 그대로 해석할 수는 없었지만 이게 만약에 안정화가 됐고 한국에도 유통이 됐다? 그랬으면 진짜 난리가 났을 수준의 이 엄청난 가성비예요. 자, 이제 다음 제일 중요한 게임 성능입니다. 제 옆에 나가고 있는 건 이 FHD 기준의 총 15종 게임 벤치마크인데 보시다시피 7800X3D랑 종합 게임 성능이 거의 비슷해요. 평균 프레임으로 보면 2.5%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뭐 물론 하위 1% low 같은 경우는 4.9%까지 차이가 벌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7800X3D 빼죠? 그럼 지금 이 게임 성능 측면에서 그냥 다 패고 다니는 게 이번 7600X3D예요. 같은 Zen4도 아니고 Zen5 아키텍처가 적용된 9700X, 뭐 9600X 이런 애들도 그냥 탈탈 털고 다니고요. 희대의 명기인 이 58X3D는 물론이고 경쟁사 인텔의 이 14700K보다도 더 위급 포지션입니다. 자, 이걸 9700X랑 자세히 비교해보면요. 이 3D V 캐시바를 제대로 받는 게임에서는 이 체급 차이가 확 벌어져요. 대표적으로는 뭐 원신, 로아, 배그 그리고 피해 거짓 같은 게임들인데 아시겠지만 이 9700X 대가리가 깨졌다면요, 9950X 대가리도 같이 깨진 거나 다름없습니다. 라이젠 9000 시리즈의 게임 성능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9700X가 졌다. 그럼 7600X3D 하나로 라이젠 최신 9000 시리즈는 그냥 싹 다 제압이 가능한 겁니다. 경쟁사인 인텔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그 애로우레이크 공식 슬라이드 나오고 난 뒤로 거의 뭐 초상집 분위기인데 이미 애로우레이크의 게임 성능이 기존 14세대보다 떨어진다는 게 공식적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7600X3D가 14700K의 뚝배기를 깼다면 이거 이미 경기가 끝난 셈입니다. 그러니까 자사 4나노 최신 CPU 그리고 경쟁사 3나노 최최신 CPU까지 겨우 MSRP 299달러인 이번 6코어 12thread 이 7600X3D가 다 패고 다닐 수 있다는 건데, 와, 이건 엄청난 상품성인 거예요. 더군다나 이 녀석이요, TDP랑 PPT도 100W가 안 넘습니다. 그렇게 비싼 마더보드도 필요가 없어요. 진짜 돈 좀 쓰겠다 하면 B650 조합인데 저가형 보드인 A620으로도 뽕 충분히 다 뽑습니다. 어쨌거나 X3D는 이 게임만 하려고 사는 거고 명확하게 게임용 CPU인데 굳이 뭐 그 확장성 같은 거 고려할 필요가 없잖아요. 뒤에 뭐 USB 8개씩 10개씩 꼽히고 썬더볼트니 뭐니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? 그 VRM 방열판에 뭐 두께가 어쩌고 보드 뒤에 backplate가 어쩌고 다 필요 없어요. 게임 프레임만 보면요, 이번 7600X3D의 가성비 마더보드 조합이 AMD 본진도 그냥 싹 다 털어먹고 인텔 차세대 CPU의 목숨까지도 위협하고도 남는 실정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이후에 9600X3D의 출시 가능성도 염두에 볼 수 있어요. 뭐 당장은 이 9800X3D의 발표가 코앞이라 그 제품에 대한 관심이 더 높으시겠지만 제가 볼 때 7600X3D의 상품성이 이 정도 수준이라면 이 9600X3D 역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. 그 파괴력이 엄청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
MSRP 지금 수준으로 확정되고 만약 국내에도 유통이 된다면 국민 gaming CPU, 게이머들에겐 거의 뭐 교복템으로 불려도 손색이 없어요. 아, 정말 AMD 요새 너무나 강력합니다. 이 위에서는 98X3D, 아래에서는 76X3D까지 게이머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
아니 볼타님, 근데 왜 한국에서는 안 파는 걸까요?
야, 에디야, 너 같으면 팔겠냐? 어? 이거 나오면 그 안 팔리는 라이젠 9000 시리즈가 더 안 팔릴 텐데. 야, 그나저나 인텔 7600X3D 뭘로 방어하냐 이제.